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네. 오늘이 이제 사순 시기가 시작된 지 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제이 수요일, 그리고 재의 예식 후 목요일, 오늘이 재의 예식 후 금요일이죠. 어떻게 사순시기, 어, 사순시기라는 것을 느끼면서 어, 사순시기답게 지내고 계신가요? 그냥 사는 게 사순시기인가요? 네, 사실은 사는 게 사순시기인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이 세상에 살다 보면은 어쩔 수 없이 세상 안에서 세상적인 방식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그런데 그것을 그래도 더 마음을 하느님께 모으고 정화할 수 있도록 하느님께서 특별하게 이 사순시기를 저희에게 주신 것 같습니다. 이 사순시기 안에서라도 더 내가 평소에 생각하지 못했던 하느님에 대한 마음을 모으시는 시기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도 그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사야서에서는 하느님께서 단식을 하는 사람의 행실을 지적하십니다. 제 머리를 골풀처럼 숙이고 자루옷과 먼지를 깔고 눕는 것이 단식이 아니다. 그렇게는 하면서 단식일에 제 일만 찾고 너희 일꾼들을 다그치며 다투고 싸우며 못된 주먹질이나 한다면 그것은 단식이 아니다.
그렇다면 하느님께서 좋아하는, 좋아하시는 단식은 무엇입니까? 불의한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줄을 끌어주는 것, 억압받는 이들을 자유롭게 내보내고 모든 멍에를 부수어 버리는 것, 양식을 굶주린 이와 함께 나누고 가련하게 떠도는 이들을 집에 맞아들이는 것, 헐벗은 사람을 보면 덮어주고 혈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 것입니다. 여기서 혈육을 피하여 숨지 않는다라고 할 때 이 혈육은 친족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요. 나와 같은 살을 지닌 인간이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외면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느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단식이 됩니다. 문화와 시대를 감안하고 지금 이 말씀들을 우리가 이해한다면은 나와 가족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살면서 마주치는 사람들을 이웃으로 인식하고 그들이 가난하고 핍박, 핍박받고 어려움에 처할 때 외면하지 말아라. 그것이 진정한 단식이다 라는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매번 우리가 이웃을 외면하지 말고 사랑해야 한다는 이 하느님의 뜻 안에 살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 뜻을 더욱 절실하게 느끼는 때가 있습니다. 바로 신랑을 빼앗기는 날입니다. 복음에서 요한의 제자들이 이렇게 묻죠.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실제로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사이들은 한 주에 이 회 단식을 하였습니다. 물론 하느님 앞에 의로워지기 위한 이러한 단식의 행위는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들이 하느님에 대한 뚜렷한 체험 없이 그냥 단식을 반복하기만 한다면 마음이 어떻게 변할까요? 그들 마음 깊은 곳에 단식의 목적과 의도가 순수한 상태로 남아있을까요? 형식주의에 빠져서 마음속에는 남들에게 자신을 과시하고 싶은 욕망과 오만함이 자리할, 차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단식하는 마음을 바로잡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 기적을 일으키시고 치유를 베풀어 주시고 마귀를 쫓아내 주시고 배, 굶주릴 때 배불리 먹여주시고 죄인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과 그 주변에 예수님과 함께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함께 계실 때 그것이 소중한 것인 줄 몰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잡히시자 어떻게 됐어요? 정신이 번쩍 들고 예수님께서 매맞으시자 가슴 아파했습니다. 그제서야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인 줄, 하느님의 사랑인 줄 깨달았습니다. 심지어 유다도 예수님을 팔아넘긴 후에 후회했죠. 이들이 이 당시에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갔을까요? 단식이 절로 되지 않았을까요? 그들이 하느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이제야 알아챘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그 사랑의 모범을 따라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께서 잡히실 때가 하느님의 사랑을 절절히 느끼고 그분과 몸과 마음으로, 그분께 몸과 마음으로 감사를 드릴 때입니다. 지금 사순 시기가 바로 그때입니다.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우리 Daecheon-dong 본당 형제 자매님들께서도 이 사순시기 예수님 수난의 여정을 잘 따라가시면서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하시고 그것을 실천하시면서 부활을 준비하시는 시기가 되시기 바랍니다.